할렐루야. 네. 스웨덴 태생의 안데르슨 에릭슨 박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일만 시간의 법칙을 창시한 심리학자 교수이고 미국의 플로리다 대학교 교수였죠. 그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자기 분야의 최정상에 오른 사람들을 연구해봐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그들을 뒷조사한 거죠. 뒷조사해서 어, 연구 논문을 발표하게 되는데, 놀라운 사실은 타고난 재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성공한 사람들은 오랜 시간 동안 노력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를 토대에 논문을 발표했는데, 이 논문의 내용이 말콤 글래드웰이라는 이, 어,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지의 기자가 책을 쓰게 돼요. 그 책이 우리나라의 아웃라이어라는 책으로 나오게 되어져서 일만 시간의 법칙이 우리들에게 알려지게 된 거예요. 근데 일만 시간의 법칙이 너무나 기나긴 시간을 어, 말하는 이론이다 보니까 이 조롱을 받기도 했답니다. 그런데 일만 시간의 법칙은 철저히 과학적으로 증명된 이론이다라고 인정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그 일에 많은 시간을 쏟아 부었느냐, 성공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당오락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시간 자면 대학교 합격하고 다섯 시간 자면 불합격한다는 뜻이에요. 이 풍자의 사자성어죠. 무조건 네 시간 자야 한다고 해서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그동안 여러분들 우리의 머릿속에 박혀있는 게 뭐냐면 무조건 열심히만 하면 된다. 이게 좀 우리 안에 좀 자리 잡혀 있잖아요. 제 고등학교 때 홍성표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제가 어, 이 친구의 이름을 어, 이렇게 언급해서 죄송하기도 한데, 이 친구가 지금 현재 에스케이그룹 이 스포츠 소프트웨어 담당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도무지 이 친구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수업 시간 집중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절친하다 보니까 너 집에 가서 공부 몇 시간 하냐 물어봤을 때 잠만 자. 예. 우리 야자 예전에 여러분 강제로 했잖아요. 예, 그 시간에도 별 공부를 안 해요. 그냥 멍 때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서울대 갔어요. 우리 주변에 보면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있죠. 근데 제 친구 중에 또 한 명은 앉아있기 금메달이에요. 근데 대학에 못 들어갔어요. 이게 무슨 차이냐라는 거예요. 이 교수님이 연구에서 이런 세 가지, 노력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세 가지 방법을 얘기합니다. 이게 첫 번째 뭐냐? 집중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피드백, 그 다음에 수정하기.
사실 우리가 집중하는 것도 힘들고 피드백하는 것도 힘들고 수정하게 하는 것도 힘들지만 이 세 가지가 제대로 일만 시간 동안에 적용이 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성공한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그는 흔히 뭐라고 얘기하냐면 의식적인 연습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의식적이다라는 말은 deliberate라는 영어 단어를 쓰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의도적인 신중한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만 시간을 그냥 앉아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의식을 하되 어떻게 하라? 신중하게 계획을 다 짜서 한다면 그 사람 반드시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역대상 이십이 장부터 이십구 장 이십 절까지는 성전 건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 솔로몬 왕 때 건축했다고 해도 우리가 역대상 이십이 장을 보면 다윗이 이 모든 것들을 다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준비하는 작업이 있기 때문에 솔로몬 왕 때 성전이 건축된 거죠. 그리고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장 삼십삼 절까지는 성전을 섬길 직무, 이거에 대해서 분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최종적인 말씀이 뭐냐면 역대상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장 이십 절까지는 다윗 왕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당부하는 말씀을 하는데 솔로몬에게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고관들을 다 모이게 합니다. 각 지파의 지도자가 있습니다. 왕을 섬기는 여러 갈래의 지휘관들이 있죠. 천부장이 있습니다. 백부장이 있습니다. 왕과 왕자의 재산과 가축을 관리하는 사람, 환관, 무사, 모든 전쟁의 용사들을 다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신은 하나님의 발판이라 할 수 있는 주님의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지으려고 준비해 왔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군인으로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아들들 가운데 누굴 택하여? 솔로몬을 택하여 주의 나라 왕좌에 앉아 이스라엘 다스리게 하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당부를 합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팔 절 구 절 새 번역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여러분 온 이스라엘 곧 주님의 회중이 보는 앞에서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가운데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열심히 따르고 지키십시오. 그러면 이 아름다운 땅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이고 이 땅을 당신의 자손에게 길이 길이 밀려줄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여 섬기도록 하여라. 주님께서 모든 사람의 마음을 살피시고 모든 생각과 의도를 헤아리신다. 내가 그를 찾으면 너를 만나 주시겠지만 내가 그를 버리면 그도 너를 영원히 버리실 것이다. 아멘.
이게 아버지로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결국 성전의 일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 솔로몬 왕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두 다 참여해야 하는데 특별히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어떤 모습을 가져야 하는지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일 절에 보면 누가 나옵니까? 신령한 노래를 부르는 직무를 맡은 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칠 절 보니까 이 신령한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이 몇 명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백팔십팔 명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그들은 그냥 여름 세움을 받는 자가 아니에요. 우리 칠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뭐라고요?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그러니까 이들은 원래 찬양을 잘 하는 자예요? 못하는 자예요? 못하는 자였어요. 근데 이들은 배웠다라는 거죠. 히브리어로 배우다라는 이 단어가 라마드라는 단어죠. 라마드라는 단어가 원래 기본적인 의미가 뾰족한 막대로 찌르다라는 의미예요. 자, 예전에 우리 훈장 선생님 하면 생각나는 게 뭐죠? 회초리. 퇴계 이황 선생님의 이야기예요. 어느 날 퇴계 이황 선생님이 훈장 선생님 때 가르침받고 집에 들어왔는데 바지를 안 벗고 자는 겁니다. 옷을 안 벗고 자는 거예요. 엄마가 봤을 때는 참 희한한 거예요. 신기한 일이에요. 왜 얘가 옷을 안 벗고 자지? 그래서 이렇게 잠에 거의 빠져 자고 있는 아들의 옷을 벗겨보니까 무슨 자국이 보이냐면 회초리 자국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죠? 아, 내일 아침에 한번 물어봐야겠다. 근데 태광 이황 선생님의 어머니는 바로 깨웁니다. 너희 회초리 자국이 무슨 자국이냐고 물어봅니다. 근데 선생님이 어, 가르칠 때 친구들과 장난을 친 거예요. 그래서 훈장 선생님이 회초리를 때렸다는 거예요. 어머니 마음이 너무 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는 그냥 이것을 넘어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 당시 아버지는 없었다고 그래요. 근데 항상 회초리 노는 자리에서 회초를 가져다가 어머니도 이 아들을 때렸다고 그래요. 여러분, 그때 당시 살았던 아이들 보면 자립심이 강했죠. 옳고 분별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회초리가 없어지기 시작했던 거예요. 우리 가정에.
이들은요, 뾰족한 이 막대기로 찌르는 것처럼 아마 이 훈련이 혹독한 훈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걸 통하여 그들은 어떻게 됐어요? 익숙할 정도로 배웠던 거예요. 그래서 본문에 보면 익숙하다라는 단어가 나오죠? 히브리어로 빈이라는 단어입니다. 빈이라는 단어가 기본적인 의미가 이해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이해할 정도로 계속적으로 뭐 한 거예요? 반복으로 훈련하고 훈련하고 훈련해서 이백팔십팔 명이 추려진 거예요. 그러면 이 훈련을 받는 사람은 제가 뭐 이게 정확하다라는 말은 아니지만 제가 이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면서 느껴진 게 뭐냐면 어쩌면 천 명, 이천 명일지도 몰라요. 그들이 똑같이 훈련을 받았어요. 그런데 몇 명 추려진 거라고요? 이백팔십팔 명을 추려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은 또한 악기를 연주할 수 있는 자예요. 본문 일 절에 보면 악기가 뭐가 나오죠? 수금이 나와요. 수금. 그 다음 뭐가 나와요? 비파가 나와요. 제금이 나옵니다. 자, 시편 육십육 편 일 절 이 절 한번 볼까요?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아멘. 여기서 보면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할 때 무슨 소리를? 즐거운 소리를 내라고 그래요. 여러분 즐거운 소리 낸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찬송 부르면서 야 막 뭐 이렇게 소리 내서 웃음소리 내면서 그걸 부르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모든 연주와 모든 소리가 다 누가 듣더라도 와 할 정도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찬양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려주고 있어요. 창세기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인류의 조상들이 언제 세워지면서 인류가 세워져 가는 가운데 세 가지 중요한 활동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에 보면 아단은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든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마였더라. 아멘. 여기서 보면 인류의 조상 세 명이 언급이 되고 있어요. 근데 두 번째로 언급되는 사람이 유발입니다. 이십일 절에. 그는 수금과 퉁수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수금이라는 악기는 원래 기본적인 의미가 튕겨서 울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흔히 우리가 이 수금을 뭐라고 하죠? 하프로 부릅니다. 지금은 여러분 우리가 하프를 보면은 여러분 보기 좋게 이미지, 디자인 돼 있지만 예전에 하프는 이런 식으로 보여요.
퉁소라는 이 기본적인 의미는 호흡이라는 단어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입으로 부는 악기, 피리 종류의 악기를 말하죠. 그러니까 인류가 문명이 발달하면서 악기는 매우 중요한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걸 여러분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구약시대 때 이 악기도 흔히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에 사용하는 악기의 음악 연주법과 세상적인 것들을 사용하는 연주법이 달랐다고 그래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은 가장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연주했다고 그래요. 여러분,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한 자가 말하노라. 다윗은 이스라엘에서도 노래 잘하는 자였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잘하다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무슨 의미가 있냐면 매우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나엠이라는 히브리 단어에서 나온 단어예요. 그러면 다윗 왕은 하나님께 찬양을 할 때 매우 기쁜 모습으로 최선을 다해서 찬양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을 찬양한 일에 힘을 다해서 노력한 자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면 떠오르는 행위가 뭐가 있죠? 어떤 분들은 예배, 어떤 분들은 기도, 어떤 분들은 전도, 봉사, 여러 가지 여러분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모든 행위가 우리에게 익숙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시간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나와서 예배를 참석한다고 해서 예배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나요? 하나님이 열납하는 예배가 이루어지나요? 우리가 오전 예배 드리는 시간이 보통 한 시간 십 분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 시간에 우리는 어떤 예배 훈련을 해야 하나요? 예배 순서 하나하나가 하나님께서 열납하는 예배를 드리고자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때론 개인적으로 모르는 찬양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찬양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냐 이 말이에요. 제가 몇 달 전에 한 목사님하고 통화를 하다가 그 교회에 이 악기 연주하는 팀이 있어요. 아, 너무 이렇게 잘하더라고요. 궁금해했어요. 목사님, 저들은 이 예배를 위해서 얼마나 연습하고 오나요? 그랬더니 일주일에 적어도 이십 시간, 이 시간 모여서 맞춘대요. 언제를 위해서? 주일 예배를 위해서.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대학생인지 직장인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들이 이십 시간을 떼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연습을 한다라는 건 쉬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제가 왜 이걸 물어봤냐면 전기기타를 치는 그 아마 대학생으로 보여지는데 제가 지금까지 본 일렉 기타 치는 애들 중에 최고로 잘하는 거예요.
악보를 전혀 안 보고요. 막 가지고 놀아요, 그냥 막. 여러분 아시죠? 손가락이 막 쫙 하는데 제가 하라고 해도 다 못할 것 같아요. 아마 제가 이렇게 하다가 뇌가 아마 제가 보기에는 여기 쥐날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십 시간 매주. 자, 이번 주에 이십 시간, 다음 주에 이십 시간, 그 다음 주에 이십 시간. 이게 계속 쌓이다 쌓이다 보니까 뭐 한 거예요? 이 친구는 안 봐도 이게 되는 거죠. 이 정도로 여러분들 익숙한 훈련을 우리가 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매우 익숙한 자가 돼요. 그만큼 우리는 피나는 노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 살고 있죠. 어떤 일을 할 때 너무 쉽게 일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집을 짓는 일이 그냥 되어지는 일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십니다. 집을 지을 때 땅을 평평하게 다지죠. 그 안에 정화조도 묻습니다. 여러 배관들을 설계도에 따라 배치를 합니다. 철근을 배관을 하고 집을 짓는 평수에 맞춰서 콘크리트 타설을 통하여 바닥을 만들죠. 그 이후에 다양한 절차를 통하여 집을 짓는 공사를 합니다. 그 어느 것도 쉽게 되어지는 공사가 없어요. 그만큼 땀방울을 흘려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비에스 건축탐구 집. 혹시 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제가 시간이 되면 뭐 티비를 제가 전혀 보질 않기 때문에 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보거든요. 그런데 나주에 사는 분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분이 전남대 공대, 전남대 공대 교수예요. 퇴직 후에 살 집을 위하여 준비를 몇 년 동안 했냐면 십사 년이에요. 제가 여기에서 또 은혜 받은 것 중에 하나가, 아, 은혜 받은 게 아니죠. 도전 받은 게 하나가, 돈은 제한적인데 이걸 자기 건강과 가족을 위하여 집을 지어야 돼요. 근데 저도 이렇게 아무래도 조금 봉사하는데 이렇게 같이 협력을 하고 하다 보니까 공사가 다 힘들어요. 근데 이 작업만은 정말 하기가 싫은 작업이 있어요. 이게 뭔지 여러분 모르시죠? 자, 우리 눈에 보면은 이제 마감된 상태만 보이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마감을 그래도 좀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페인트 마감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 봤을 때는 페인트 마감, 어, 하얀색 이쁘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석고보드와 석고보드와 석고보드를 탁탁탁 연결하거든요. 그러면 그 틈이 있어요. 선이 있어요. 이 선을 메꾸는 작업을 퍼티 작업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퍼티 작업이 뭐 시멘트 여러분들 이렇게 평평하게 하는 걸로 이렇게 쫙쫙 합니다. 근데 이게 손을 만져보면 굴곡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면 또 갈아내야 돼요. 그리고 또 퍼티해야 돼요. 이걸 적어도 세 번 해야 하거든요. 근데 갈아낼 때 먼지가요, 어마어마하는데요. 제가 그 작업을 하잖아요. 머리부터 발까지 전부 다 다 백색 인간이 돼버려요.
근데 그것만 되는 게 아니에요. 페인트 칠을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페인트 칠이 쉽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창문에 페인트가 묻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 그걸 다 밀봉해야 돼요. 그럼 페인트 칠을 하는데 한 번 하면 색깔이 안 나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적어도 두 번 해요. 근데 보통 집은 세 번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 작업을 하잖아요. 목에 쥐가 나요. 어깨가 어마어마하게 아파요. 왜 페인트 이 하는 분들이 돈을 많이 받는지 실제적으로 해보면 알 거예요. 그렇게 힘든 과정이에요. 그런데 그 고생이 있어도 그거를 몇 달이 걸리든 열심히 다 하다 보면은 그 수고의 대가를 나중에 맛보게 되는 것이죠. 제가 여러 차례 여러 말씀을 드리지만 신앙은 공짜가 없어요. 내가 기도의 삶이 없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입는 일은 우리 신앙의 세계에서는 쉽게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예배 가운데 체험한다는 건 여러분 어려운 일입니다. 찬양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찬양은 우리 영혼을 깨어나게 하시고 우리 마음을 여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찬양을 하지 아니하고 우리 마음속에 찬양의 은혜가 온다는 건 여러분 쉽지가 않아요. 봉사도 마찬가지예요. 봉사 참 힘들죠. 어렵죠. 예. 저는 혼자 특히 교회 같은 게 이렇게 봉사해달라면 제가 목사님 몇 분에게 연락을 해서 날이 덥든 춥든 절대 마다하지 않고 주님의 교회라면 달려갑니다. 장비를 혼자 우리 어, 교회 차에 다 싣고 가죠. 가서 하다 보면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요, 주일에 대한 봉사를 하면 거기서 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어요. 그만큼 우리는 시간을 들여서 해야 하는 것이죠. 익숙할 정도로 해야 돼요. 우리는 바쁘고 피곤한 일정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어떤 것이든 익숙해지기 위해서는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 드릴 시간을 떼어놔야 돼요. 그리고 그거를 집중적으로 해야 돼요. 다른 어떤 것들이 방해받지 않도록. 기도하는데 폰 메시지 확인하고 보내고 또 기도. 여러분 이러면 기도가 아니죠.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익숙해지기 위해서는 그만큼 집중과 더불어서 수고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상성도들이요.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새번역을 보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이 아는 대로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가 주 안에서 수고하는 모든 것들은 헛되지가 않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했을 때는 하나님 나라에 있는 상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즘 최근 들어와서 이제 목회를 시작하는 우리 전사님들, 강사님, 목사님들이 저를 찾아와요. 상담 요청을 해요. 만나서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제가 꼭 빠지지 않고 하는 일이 뭐냐면 무턱대고 하면 안 돼요.
그냥 남들이 하기 때문에 내가 하면 안 돼요. 그만큼 시간을 들여서 준비하는 작업을 좀 하세요. 성경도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이 읽고 묵상하는 훈련하고 설교하는 훈련도 받으시고 그러셔야 돼요. 제가 아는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자꾸 천장을 보고 설교를 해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 한 삼십 분 정도 천장을 보고 설교한다면 여러분 어떠실까요? 지금 천장 보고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좀? 예? 근데 이 목사님이 이게 정말 문제가 된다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사모님이 뒤에서 영상을 찍어요. 그 오늘 정확하게 이십팔 분 삼십사 초 천장 봤다고 사모님 알려준대요. 근데 이 목사님 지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서 오 분만 천, 천장을 쳐다볼 정도 오 분까지 줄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이게 한두 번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계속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그러다 보면 우리 안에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런 권면만 하고 끝난 자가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자기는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여러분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한 은혜들을 많이 주셨어요. 제가 순간 설교하면서 저 웃고 들어오는 다솜이를 봤어요. 그 뒤에서 또 웃고 들어오는 송권사를 봤어요. 아까 저는 쓰러지는 모습 못 봤어요. 뭘 떨어뜨렸나 보다 했더니 우리 다솜이가 몸무게가 가벼운 것 같아요. 펑 소리가 나지 않고 살짝 소리가 났으니까. 여러분 아마 놀랬을 거예요. 근데 저도 예배를 드리면서 이런 광경을 좀 몇 번 여러분 봤어요. 그런데 우리가 피곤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못 드리겠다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계속적으로 그 습관이 자기 삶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다 피곤해요. 분주해요. 제가 주일학생 한 친구가 저한테 실제 물어봤다니까 목사님 몇 시에 일어나요? <gasps> 근데 사실 지금도 피곤해요. 저도 부끄러운 얘기지만 알람 안 맞추면 저도 시, 이, 이, 시간 못 지킬 때가 있어요. 저번에도 아, 자고는 있는데 뭔가 좀 불안해. 알람이 안 울려요. 여러분 그럴 때가 있다니까요. 딱 봤더니 저 사모가 <laughs> 먼저 깨우는 거예요. 늦겠다고. 우리 정목사님한테 전화드리고 부지런히 와서 결국은 다섯 시 딱 맞춰, 다시 반에 딱 맞춰서 오긴 했지만 그런 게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시간이 소중하다고 느낀다면 우리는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훈련하고 연습하고 하다 보면 지금도 훨씬 더 좋은 사람을 세워질 거예요.
사도 바울은 더 수고했다고 얘기해요. 근데 이것도 하나님의 함께 하셨기 때문에 된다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모든 것이 다 편한 건 아니에요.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그 뒤에 뭐가 나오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예요. 양이 여러분 목자가 인도하는 대로 가면은 괜찮은데 양이 풀을 뜯다 보면 곁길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목자가 막대기로 들어가 안 돼. 위험해. 때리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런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신앙 안에 들어와서 적극적으로 우리가 훈련하고 연습하다 보면 예배에 더 익숙한 사람. 아, 뭐 교회가 이렇게 예배가 많다냐. 피곤해. 이게 아니라 예배에 익숙한 사람은 예배 드린 일에 무엇보다도 가치를 두는 거예요. 기도? 아, 기도 그래. 기도는 힘들죠. 목사님, 저도 아직도 기도가 힘든 것 같아요. 스마트폰을 열어놓고 우리 성도님들 보내준 그 기도 제목을 다 외우지 못하기 때문에 한번 쭉 보고 기도를 하죠. 쉽지는 않아요. 어느 때는 제 스스로도 아, 오늘은 조금 한 시간만 기도하고 좀 잠을 잘까 이런 유혹이 몰려올 때도 있지요. 그러나 우리가 하다 보면 기도에 익숙하다 보면 다른 사람에게 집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주신지를 본인 스스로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신앙생활에 익숙해지십시오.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건 그건 것 같아요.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여러분 익숙하다 보니까 그게 돌아가잖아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익숙하다 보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제가 여기 성사님들에게 우리 교회는 어이지 여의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사람들이 여의에 익숙한 것 같아요. 미얀마 뭐 이 친구들이 뭐 한글 알겠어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선교사님 써서 줬겠죠. 너희들 고맙다고 이 표현을 했으면 좋겠다. 사진 찍고 영상을 찍었겠죠. 익숙한 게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이끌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여러분 수고가 결단코 헛되지 않는다는 걸 아십시오. 기존의 신앙의 틀에서 이제 벗어나야 돼요. 벗어나지 않으면 안 돼요. 행동하십시오. 우리 모두가 한 마음과 한 뜻을 이루어 우리 교회에 있는 다음 세대를 살려내십시오. 아멘. 저도 사실 아까 내려가고 싶었다니까요. 근데 목사로서 예배를 인도해야 할 자로서 내려가기가 참 미안하더라고요. 우리 다음 세대들이 아프다면 저도 마음이 아프죠. 우리 성도들이 아프다면 저도 마음이 아프죠. 누가 이렇게 돌아가시면 그 마음은 제가 너무 아파요. 제 마음속에 아직도 죄송한 마음이 있는 분이 계세요. 우리 정 목사님의 아버님.
근데 메르스 때문에 요양원에 계신 분에게 이게 갈 수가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우리 집사님이 돌아가셨다는 생각이 드니까 그동안 우리 집사님 그 이 더운 날씨에 성도들은 어, 목사님 생각도 안 한다고 양말 사와요. 근데 그것도 겨울 양말 사오시요, 여름에. 모르시죠? 치매에 걸리셨지만 그래도 목사를 생각하는 그분. 또 이 말하면 또 양말 살까 봐 걱정스럽네. 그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목사의 마음은 성도들이 그렇게 어려움 당하면 이 마음이 아파요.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싸움 속에서 주님의 귀한 익숙한 신앙인들로 세워지지 않겠습니까? 이 일에 힘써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